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상태에서 이제 멱을 막는데 마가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. 여기 안 가면 다음 수에 이렇게 삼 줄 잡으면은 좋지가 않죠. 뭐 그런 정도인데요. 마가 돌아가는 타이밍에서 예컨대 상졸타를 하고 조리상을 잡을 때 삼선 급수를 차지할 수도 있습니다. 아, 이것은 상이 여기 나와서 말을 지켜준다라는 <laughs> 그런 의미 같은데, 일단 포졸타까지 함부로 때리지 말라. 좋아. 장군의 강공으로 살을 들어줄 것 같습니다. 차, 차. 글쎄 어떤 수가 나올까요? 이거는 뭐, 아, 차마타? 이거는 조금 예상 못한 수인데, 그럼 차가 피해야 된단 말이죠. 지금 위로 올라올 때 여기서 미끼 한번 줄까요? 상이 빠진다, 마가포를 잡는다. 그럼 포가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. 상대가 말을 살리라 해놓고 차 가지고 둡니까 하고 차사타의 궁이 잡을 때 상마가 다 빠졌으니까 여기 장을 치면 내릴 수밖에 없을 때 돌아온 포가 갖다 꽂아 외통수. 이렇게 말을 안 잡으면서 어, 마 살려줄게. 떡밥을 던지면서 빨리 둬야 돼. 이럴 때 상대가 빨리 살려야 되니까요. 장군의 외통수. 네.